그 옛날에 이제 그 옥수동에 살았던 이제 그 왕궁에서 은퇴한 여인들이 옥수동에 살았는데 그 밖, 그 울타리 밖으로는 못 나가니까 그 사람들이 물건을 어떻게 구입했냐면 그 절벽 밑으로 이렇게 쪽, 쪽배를 대고 이제 박물장수들이 그 절벽 밑에 배를 대면 위에서 이제 돈을 줄에다 매, 매, 돈에다가 뭐 필요한 걸 적어서 박물장수들한테 줄에다 매면 밑에서 그 물건을 거기다 매달아 가지고 줄로 묶어서 위로 올렸다고 그래요. 그만큼 철저하게 어, 이렇게 외부와 단절된 채로 살았다고 하더라고요. 그건 뭐 옛날 얘기, <laughs> 옛날 얘기고요. 자, 에스더 칠 장 구 절부터 또 읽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왕을 모신 내시 중에 하르보나가 왕에게 아뢰되 왕을 위하여 충성된 말로 고발한 모르드개를 달고자 하여 하만이 높이가 오십 규빗 되는 나무를 준비하였는데 이제 그 나무가 하만의 집에 섰나이다.
안녕하세요.
왕이 이르되 하만을 그 나무에 달라 하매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한 나무에 하만을 다니 왕의 노가 그치니라. 자, 이렇게 하만은 사형을 당합니다. 모르드개가 하만을 대신하게 되죠. 그러나 아직도 위기는 끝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왕의 명령은 지엄한 것이라 뭐 모월 모일 모시에 뭐 유대인을 다 죽여도 괜찮다. 이 조서는 아직도 유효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 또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팔 장부터 읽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팔 장 일 절입니다. 그날 아하수에로 왕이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집을 왕후 에스더에게 주니라. 에스더가 모르드개는 자기에게 어떻게 관계됨을 왕께 아뢰었으므로 모르드개가 왕 앞에 나오니 왕이 하만에게서 거둔 반지를 빼어 모르드개에게 준지라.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하만의 집을 관리하게 하니라. 에스더가 다시 왕 앞에서 말씀하며 왕의 발 아래 엎드려 아각 사람 하만이 유대인을 해하려 한 악한 꾀를 제거하기를 울며 구하니 왕이 에스더를 향하여 금규를 내미는지라. 에스더가 일어나 왕 앞에 서서 이르되 왕이 만일 즐거워하시며 내가 왕의 목전에 은혜를 입었고 또 왕이 이 일을 좋게 여기시며 나를 좋게 보실진대 조서를 내리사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이 왕의 각 지방에 있는 유다인을 진멸하려고 꾀하고 쓴 조서를 철회하소서. 내가 어찌 내 민족이 화당함을 참아보며 내 친척의 멸망함을 참아보리이까 하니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하만이 유다인을 살해하려 함으로 나무에 매달렸고 내가 그 집을 에스더에게 주었으니 너희는 왕의 명의로 유다인에게 조서를 뜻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칠지어다. 왕의 이름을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친 조서는 누구든지 철회할 수 없음이니라 하니라.
자, 그 전에 하만이 유대인을 다 죽이겠다고 했을 때 왕이 자기 반지를 줘요. 반지는 그냥 보석이 달린 게 아니라 거기 도장이 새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왕의 도장이 새긴 반지를 주어서 하만이 유대인을 뭐 자기 마음대로 해도 좋다는 조서를 이제 왕의 이름으로 쓰고 거기 왕의 도장을 찍어서 막 전국에 배포한 거죠. 그래서 어 그 조서를 철회해 달라 했더니 이건 철회가 되는 게 아니야 라고 이제 말하는 대목이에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해요? 새로운 조서를 내리게 되는 거죠. 이제 왕은 하만에게 주었던 그 인장이 있는 반지를 모르드개에게 주었습니다. 이제 하만의 자리를 모르드개가 차지했다는 이야기예요. 자, 구 절입니다. 그때 시완월 곧 삼월 이십삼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고 모르드개가 시키는 대로 조서를 써서 인도로부터 구스까지의 백이십칠 지방 유다인과 대신과 지방관과 관원에게 전할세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와 유다인의 문자와 언어로 쓰되 아하수에로 왕의 명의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치고 그 조서를 역졸들에게 붙여 전하게 하니 그들은 왕궁에서 길러서 왕의 일에 쓰는 준마를 타는 자들이라. 조서에는 왕이 여러 고을에 있는 유다인에게 허락하여 그들이 함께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각 지방의 백성 중 세력을 가지고 그들을 치려하는 자들과 그들의 처자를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 재산을 탈취하게 하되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서 아달월 곧 십이월 십삼일 하루 동안에 하게 하였고 이 조서 초본을 각 지방에 전하고 각 민족에게 반포하고 유다인들에게 준비하였다가 그날의 대적에게 원수를 갚게 한지라. 왕의 어명이 매우 급하매 역졸이 왕의 일에 쓰는 준마를 타고 빨리 나가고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도 반포되니라. 모르드개가 푸르고 흰 조복을 입고 큰 금관을 쓰고 자색하는 베 겉옷을 입고 왕 앞에서 나오니 수산성이 즐거이 부르고 기뻐하고 유다인에게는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과 존귀함이 있는지라. 왕의 어명이 이르는 각 지방 각 읍에서 유다인들이 즐기고 기뻐하여 잔치를 베풀고 그날을 명절로 삼으니 본토 백성이 유다인을 두려워하여 유다인 되는 자가 많더라. 예. 이제 하만을 하만이 유다인을 죽여도 되는 날로 지정했던 그날에 유대인들이 그들을 다 죽여도 된다. 이 방, 이 처음에는 유다인을 공격하라는 조서였는데 이제는 유다인이 마음껏 방어하고 역공을 가해도 좋다, 뭐 이런 조서가 내려가는 거죠. 그런데 이 조서가 모르드개 손에서 쓰여지잖아요. 이, 예전에는 하만이 이 페르시아의 이인자였는데 이제는 모르드개가 이인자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 페르시아 안에 유다인들은 이제 잔치를 벌이고 다른 민족들은 유다인을 보고 오히려 이제는 두렵게 여기게 된 거죠. 그래서 심지어는 유다인이 되는 자가 많았다라고 할 정도로 이제 완전히 판이 뒤집어지고 이제 모르드개가 이 페르시아의 이인자로 부상하면서 이제 반전이 일어나게 된 거죠. 자, 구 장입니다. 아달월 곧 열두째 달 십삼 일은 왕의 어명을 시행하게 된 날이라. 유다인의 대적들이 그들을 제거하기를 바랐더니 유다인이 도리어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들을 제거하게 된 그날에 유다인들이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 각 읍에 모여 자기들을 해하고자 한 자를 죽이려 하니 모든 민족이 그들을 두려워하여 능히 막을 자가 없고 각 지방 모든 지방관과 대신들과 총독들과 왕의 사무를 보는 자들이 모르드개를 두려워함으로 다 유다인을 도우니 모르드개가 왕궁에서 존귀하여 점점 창대하매 이 사람 모르드개의 명성이 각 지방에 퍼지더라. 유다인이 칼로 그 모든 대적들을 쳐서 도륙하고 진멸하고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마음대로 행하고 유다인이 또 도성 수산에서 오백 명을 죽이고 진멸하고 또 바산다다와 달본과 아스바다와 보라다와 아달리아와 아리다다와 바마스다와 아리새와 아리대와 웨사다 곧 함므다다의 손자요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열 아들을 죽였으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자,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질문이 필요하죠. 지금 새로운 조서가 가지고 있는 내용은 뭐냐면 유대인을 죽이려고 하는 자들은 다 죽여도 좋다예요. 그러면 지금 페르시아 전체가 유대인을 두려워하게 된 시점에서 유대인의 대적이 있을까요? 있었다는 거죠. 그들이 누구냐면 이 아말렉 족속이에요. 아말렉 족속. 아, 이 아각이라는 말이 이 아말렉의 왕을 일컫는 말이죠. 그러니까 하만은 아말렉의 왕족이에요. 그리고 모르드개는 누구예요? 베냐민 지파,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었던 사울의 후손인 거죠. 그래서 이 대결은 어, 이스라엘과 아말렉의 대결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제가 어, 예전에 썼던 설교집에 이제 에스더서 강해를 보시면 어, 보다 자세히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그래서 사울 시대에 아말렉과 일 차전이 있었다면, 어, 아니, 출애굽기 시대에 아말렉과 일 차전이 있었다면 사울 시대에 이 차전이 있었고 지금 삼 차전은 페르시아에서 진행되고 있는 거죠. 자, 일 차전에서 사울은 전쟁에 이겼, 전투에는 이겼지만 전쟁에 패배했어요. 왜냐하면 재물에 눈이 어두워졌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그러나 음, 지금 이 페르시아에 살고 있었던 모르드개를 비롯해서 유대인들은 재물에 손을 대지 않죠. 왜냐하면 이, 이것은 아말렉과 이스라엘의 삼 차전이기 때문이에요. 재물에, 재물을 탐내고 그 재물을 가지려고 했던 것은 사울이 실패했던 원인이죠. 그래서 어, 지금 대세가 이미 모르드개에게 기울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죽이겠다고 나선 사람들이 있는 이유는 그들이 아말렉이기 때문이고, 그리고 아말렉을 죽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재산에 손을 대지 않았던 이유는 이것이 어, 천년을 건너뛴 이스라엘과 아말렉의 어, 삼 차전이기 때문입니다. 뭐 자세한 내용은 어, 제 설교집에 어, 에스더서 강해를 보시면 뭐 재밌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십일 절입니다. 그날의 도성 수산에서 도륙한 자의 수효를 왕께 아뢰니 왕이 왕후 에스더에게 이르되 유다인이 도성 수산에서 이미 오백 명을 죽이고 멸하고 또 하만의 열 아들을 죽였으니 왕의 다른 지방에서는 어떠하였겠느냐. 이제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냐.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또한 시행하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이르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면 수산에 사는 유대인들이 내일도 오늘 조서대로 행하게 하시고 하만의 열 아들의 시체를 나무에 매달게 하소서 하니 왕이 그대로 행하기를 허락하고 조서를 수산에 내리니 하만의 열 아들의 시체가 매달리니라. 아달월 십사 일에도 수산에 있는 유다인이 모여 또 삼백 명을 수산에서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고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다른 유다인들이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대적들에게서 벗어나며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 칠만 오천 명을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자, 에스더가 다시 한번 왕에게 청해서 소원을 비는데 하루만 더하게 해주세요. 그러죠. 원래 이제 딱 날을 잡아서 하루 동안에 유대인을 다 죽이고 죽인 사람이 그 재산을 가져도 좋다. 이것이 원래 조서의 내용이었는데 이제 모르드개를 통해서 조서의 내용이 바뀌어서 뭐 그런 조서도 있었지만 덤비면 다 죽여도 좋다. <laughs> 뭐 오히려 니네가 덤비는 놈 죽이고 그들 재산을 가져라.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런데 그러면 어, 대세가 기울었음에도 불구하고 막 칠만 몇 명이 죽임을 당했다는 이유는 뭐예요? 여전히 그들과 대적하는 아말렉이 있었다는 이야기고, 하만의 열 아들조차도 이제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했었던 나무에 하만이 매달린 것처럼 다 나무에 매달려 죽게 되죠. 자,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칠만 오천 명을, 칠만 오천 명의 원수들을 죽였지만 그들의 재산에는 전혀 손을 대지 않습니다. 자, 십칠 절입니다. 아달월 십삼 일에 그 일을 행하였고 십사 일에 쉬며 그날의 잔치를 베풀어 즐겼고 수산에 사는 유대인들은 십삼 일과 십사 일에 모였고 십오 일에 쉬며 이날의 잔치를 베풀어 즐긴지라. 그러므로 시골, 시골의 유다인 곧 성이 없는 고을고을에 사는 자들이 아달월 십사 일을 명절로 삼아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더라. 모르드개가 이 일을 기록하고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모든 유다인에게 원근을 막론하고 글을 보내어 이르기를 한 규례를 세워 날 해마다 아달월 십사 일과 십오 일을 지키라. 이달에, 이달 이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하매.
유다인이 자기들이 이미 시작한 대로 또한 모르드개가 보낸 글대로 계속해서 행하였으니. 자, 이것이 뭐예요? 부림일의 기원이에요. 부림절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 시대 유대인들이 다 지키던 절기입니다. 그런데 이 절기가 어디에서 시작된 거예요? 본토가 아니라 페르시아에서 시작된 거예요. 본토에 살지 않는 페르시아에 살고 있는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에게 닥쳤던 일이 그들의 구원, 그들이 구원받은 날을 기념하는 부림, 부림절이 본토에서도 지켜지고 모든 유대인이 지키는 절기가 되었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이제 아, 이 페르시아에 사는 유대인이라고 할지라도 이렇게 믿음을 지켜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구원을 받는 사람들은 다 하나님 백성인 거죠. 그래서 어, 이 에스더서는 그렇게 멀리 살고 있는, 땅끝에 살고 있는 디아스포라 유대인들도 어, 하나님의 백성들이고 그들에게 일어났었던 구원의 사건이 우리와는 상관이 없을지라도 그 사건을 통해 하나님이, 하나님의 구원을 다시 한번 깨우치는 계기가 되기 때문에 그것을 본토에서도 지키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이렇게 모르드개와 하만의 대결을 통해서 페르시아에 살고 있었던 유다인들이 구원받는 부림절이 정해지고 이 부림절은 이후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키는, 세계 각처에서 본토에서도 지키는 절기가 되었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십사 절입니다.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모든 유다인의 대적 하만이 유다인을 진멸하기를 꾀하고 부르 곧 제비를 뽑아 그들을 죽이고 멸하려 하였으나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왕이 조서를 내려 하만이 유대인을 해하려던 악한 꾀를 그의 머리에 돌려보내어 하만과 그의 여러 아들을 나무에 달게 하였으므로 무리가 부르의 이름을 따라 이 두 날을 부림이라 하고 유다인이 이 글의 모든 말과 이 일에 보고 당한 것으로 말미암아 뜻을 정하고 자기들과 자손과 자기들과 화합한 자들이 해마다 그 기록하고 정해놓은 때 이 두 날을 이어서 지켜 폐하지 아니하기로 작정하고 각 지방 각 읍 각 집에서 대대로 이 두 날을 기념하여 지키되 이 부림절을 유다인 중에서 폐하지 않게 하고 그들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기념하게 하였더라. 아비하일의 딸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가 전권으로 글을 쓰고 부림에 대한 이 둘째 편지를 굳게 지키게 하되 화평하고 진실한 말로 편지를 써서 아하수에로의 나라 백이십칠 지방에 있는 유다 모든 사람에게 보내어 정한 기간에 이 부림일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유다인 모르드개와 왕후 에스더가 명령한 바와 유다인이 금식하며 부르짖은 것으로 말미암아 자기와 자기 자손을 위하여 정한 바가 있음이더라. 에스더의 명령이 이 부림에 대한 일을 견고하게 하였고 이 그 일이 책에 기록되었더라.
자, 이제 이 구 장 이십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부림절의 기원에 대해서 굉장히 길게 기록하고 있죠. 모든 유대인이 지키는 부림절이 어떻게 생겨나게 되었는지 그걸 설명해 주는 대목이죠. 그래서 결국 이 에스더서의 이야기는 부림절의 유래를 알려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뭐 이렇게 이게 옛날 이야기로 듣, 듣자면 뭐 우리나라 뭐 예를 들어서 뭐 광복절을 지키 뭐 만든 만들게 된 이유 뭐 이런 뭐 그런 식으로 옛날 우리 조상들에게 있었던 어 아주 재밌고 감동적인 이야기, 그것을 왜 우리가 부림절을 절기를 지키느냐 뭐 이런 이야기를 아주 재밌게 풀어준 책이죠. 그러나 아, 그런 재밌는 이야기 안에는 이렇게 아, 멀리 사는 유대인들, 그리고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서 믿음은 있지만 율법은 지키지 않는 헬라파 유대인들조차도 하나님의 백성이다. 왜냐하면 믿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러니 그들이 예루살렘에 오지 않아도 그들이 예배하는 그곳이 시온이고, 그들이 특별히 하나님이 어떤 절기를 명령하고 지키라고 하셨지만 그 절기를 지키지 못하더라도 그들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은총 아래 어, 보내는 절기이다 라고, 그 이전까지는 어떤 특정 장소 혹은 특정 시간으로 날짜로 정해져 있던 신앙의 범주를 이제는 어, 믿음이라고 하는 것으로 크게 확장시켜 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은 어떤 장소에 매이지 않고 시간에 매이지 않고 그 모든 것을 초월하는 믿음으로, 믿음의 개념으로 확장되면서 이제는 뭐 어디든 예루살렘이 아니어도 하나님 예배하는 곳은 시온이 되는 것이고, 특별한 절기가 아니어도 하나님을 이렇게 믿는 사람들의 삶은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는 절기가 되는 거죠. 자, 그 중에서 부림절을 가지고서 이렇게 그런 신학적인 문제 혹은 그 시대 사람 유대인들의 어떤 신앙적인 고민에 대해서 답을 준 책이 에스더입니다. 이제 결론은 십 장, 아주 짧은 십 장의 이야기죠. 자, 십 장 일 절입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그의 본토와 바다 섬들로 하여금 조공을 바치게 하였더라. 왕의 능력 있는 모든 행적과 모르드개를 높여 존귀하게 한 사적이 메대와 바사 왕들의 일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자, 결론은 누구에 대한 이야기예요? 모르드개에 대한 이야기죠. 에스더는 없어요. 에스더는 조연에 지나지 않는 거죠. 에스더는 모르드개의 조종을 받아서 모르드개에게 신앙을 배웠고 모르드개의 권면을 받았고 모르드개가 시키는 대로 했던 한 여인이죠. 그 여인에게도 당연히 결단이 있었겠지만 그 모든 출발은 모르드개에게 있었던 것이고, 결국 이 이야기의 이 에스더서의 대결 구도 자체는 하만과 모르드개예요.
더 나아가면 이스라엘과 아말렉인 거죠. 이스라엘과 아말렉, 이것을 대표하는 사람이 하만과 모르드개이고, 하만과 모르드개의 갈등 구조가 이 책 전체의 갈등 구조이기 때문에 어, 여기서 에스더는 조연의 진-, 조연이지 주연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에스, 자, 에스더서를 다 읽었습니다. 어, 이제 에스더서 다음은 욥기인데, 어, 욥기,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서 뭐 이, 이 책인데 이, 이거는 좀 순서를 바꾸려고 그래요. 그래서 왜, 어, 지금 우리, 우리가 가지고 있는 책은 욥기부터 시편, 잠언, 전도서가 순서인데 왜 이렇게 순서가 되어 있냐면 이것은 시대순이에요. 어떤 시대냐면 욥기는 유대인들에게 아브라함과 동시대 인물로 여겨지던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아, 가장 그 앞선 시대의 사람이 욥이에요. 그래서 욥에 관한 이야기가 제일 먼저 나옵니다. 그 다음이 시편은 누가 대표, 이스라엘의 대표 시인이에요? 다윗이죠. 시편의 시는 다 다윗의 시는 아니지, 아니에요. 그래서 어, 오늘날의 이 저작권 개념이 그 시대에는 없었어요. 오늘날에는 뭐 저작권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의 시가 있으면 뭐 그것이 뭐 시든 노래든 그걸 만든 사람이 누구냐 되게 중요하잖아요. 이거 꼭 밝혀야 되고 누구, 누구 이름을 누가 쓴 건데 내 이름을 거기다 갖다 붙이면 큰일 나잖아요. 근데 이 시대에는 완전히 거꾸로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시대에는 내가 시를 써도 다윗이 썼다고 우기는 시대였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대표 시인이 다윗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요즘에는 어, 이 저작권이라고 하는 건 돈과 연결되어 있는 거죠. 내가 노래를 만들어서 누가 부르면 내가 돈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작, 저작권이 중요해요. 근데 이 시대에는 그런 게 없어요. 다윗이 시를 지었어도 다윗이 돈을 받아요? 전혀 저작권료 같은 게 없던 시대이기 때문에 그런 것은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라고 하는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시인이 있는데 내가 다윗보다 시를 못 쓰는 사람으로서 시를 썼는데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내, 내 시가 좋은 시로 사람들에게 읽혀지기 위해서는 다윗의 이름을 뒤집어 씌우는 거예요. 이거 다윗이 한 거야. 이렇게. 그 시대는 그런 시대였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시-, 생각하는 저작권과는 전혀 다르거든요. 그리고 그게 원칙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었던 시는 단순한 시가 아니고 문학 작품이 아니었거든요. 이것은, 어, 시, 한 편의 시이기도 하지만 성가대가 부르던 찬양이기도 했고, 그리고 이스라엘의 역사를 담고 있는 서사이기도 하고, 그들의 신앙을 위한 교육 교재이기도 했어요. 그리고 이걸 가지고 날마다 기도하던 기도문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건 단순한 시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 이 시편은, 시편에는 백오십 편의 시가 있는데 이 모든 목적에 부합하는 한 편의 시이기도 하면서 찬양이기도 하면서 기도문이기도 하면서 그들의 역사를 담고 있는 신앙 고백문이기도 하는 이렇게 어, 여러 가지 이 규범에 어, 딱 들어맞을 수 있는 백오십 편의 시만을 엄선해서 편집을 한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는 다윗의 시라고 이름 붙어 있는 칠십여 편의 시가 있지만 어, 그것은 다윗이, 다윗의 이름을 빌려온 것이지 다윗이 쓴 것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 훨씬 더 후대 시대가 반영되어 있는 이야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것은 어, 우리 그러면 이제 성경이 거짓말을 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건 시의 시와 시인에 대한 생각 자체가 우리 시대와 그 시대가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은 거기서 아주 먼 나라에서 아주 옛날에 쓴 책이거든요. 그때 거기서 쓴 책을 오늘 여기서 읽는 게 성경책이에요. 그러니까 그때 거기서 시, 시를 쓴 시인, 이 시의 저자라고 하는 게 어떤 의미였는지를 도무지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다윗이라는 이름이 붙으면 무조건 다윗이 썼다고 우기는 거예요. 진짜 무식한 거죠. 그러니까 오늘의 눈으로 성경을 보면 이 옛, 그 시대, 그 옛날 그 시대의 언어로 쓰여진 책을 백 퍼센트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 자, 아무튼 뭐 얘기가 길어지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뭐 이건 뭐 내용은 다 나중에 다 설명하겠고, 일단 시대별로 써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욥은 아브라함 시대의 인물이기 때문에 제일 먼저 나오고, 시는 다윗의 이름으로 쓰이기 때문에 욥 다음에 나와요. 다윗의 아들 누구예요? 솔로몬이죠. 잠언과 전도서는 솔로몬의 이름으로 쓰여지기 때문에 뒤에 나오는 거예요. 시대별 구분이, 시대별로 구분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 욥기와 잠언과 전도서는 지혜서이고 시편은 시가서이기 때문에 좀 구별이 돼야 되는데 그냥 이걸 뭉뚱그리고 시대별로만 나눠버린 거죠. 그래서 순서를 좀 바꿔야 되고, 어, 순서를 따질 때도 실은 지혜서도 잠언이 제일 앞에 나와야 돼요. 왜냐하면 잠언이 지혜서의 기준이거든요. 그러니까 잠언은 어, 콩 심은 데 콩난, 콩난다 하는 인과응보라고 하는 이 이스라엘 신앙의 가장 기본적인 그 이 원칙을 담은 책이 잠언이에요. 그런데 이 항상 원칙은 있어도 예외가 있잖아요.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진다, 뭐 이런 얘기처럼 그 예외적인 지혜를 담은 것이 욥기와 전도서거든요. 그러니까는 지혜서를 공부할 때는 잠언을 먼저 읽고 그 다음에 이 기준이 되는 잠언을 먼저 읽고 예외적인 지혜를 다루는 욥기와 전도서를 나중에 읽으면서, 읽으면서 이걸 비교해야 돼요. 그래야 이 성경의 지혜서를 알 수 있고, 그리고 시편은 지혜서랑은 좀 다르게 띄어서 이제 읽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 다음 시간에는 어, 지혜서를 먼저 읽을까 시편을 먼저 읽을까 굉장히 고민이 되는데, 어, 시편을 먼저 읽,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편을 먼저 읽고 그 다음에 어, 지혜서를 어, 읽어가도록 하죠.
자, 그래서 어, 시편을 읽을 때도 좀 고민, 고민이 뭐냐면 시편이 백오십 편이나 되잖아요. 이 한 편 한 편을 자세히 설명하면 백오십 주가 걸린단 말이에요. 곤란하죠. <laughs> 그래서 아 이걸 어느 그러니까 이 성경을 설교를 할 때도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수준에서 설명을 하고, 이게 뭐 예를 들어서 설교는 성경 공부는 아니기 때문에 모든 걸 다 설명해 드릴 수가 없어요. 근데 또 설명을 안 할 수도 없죠. 그래서 어느 정도 선에서 설명을 하고 어느 정도 선에서 해석을 하고 또 어느 정도 적용을 할 것인지 이런 걸 좀 이렇게 적정한 선을 찾아야 되는데 그게 항상 이제 고민이라 어떤 때는 설명이 많으면 아, 좀 어려웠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어떤 때는 어떤 해석이나 적용이 많으면 어, 너무 본문에 충실하지 않은 건 아닌가 뭐 이런 또 고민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 시편도 우리가 읽으면 사실은 어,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이걸 다 자세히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어, 좀 그런 면에서 좀 고민이 되는 지점, 고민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무튼 어, 시편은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은 하나의 시이기도 하지만 기도문이기도 하고 그들의 역사를 담고 있는 신앙 고백문이기도 해서 어, 그 어떤 이 시편의 어떤 전체적인 흐름, 또 시편이 다섯 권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전체적인 흐름과 시편이 가지고 있는 중심이, 시편의 중심이 되는 두 가지 사상, 율법과 메시아니, 메시아니즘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 사상과 어, 또 시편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뭐 어떤 그 시적인 표현의 방법, 뭐 이런 것들 되게 그 시편에서 꼭 다루어야 될 부분들이 이제 몇 가지 있는데 어, 그런 것들 중심으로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또 시편을 다음 시간부터 읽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기도하고 마치죠. 사랑의 주님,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 어디이든 그곳이 시온이고 우리가 예배하는 그곳에 예배를 받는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는 것을 에스더서를 통해 우리가 알기를 원합니다. 주님, 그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의 교회뿐 아니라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삶에서 내가 살아가는 모든 곳이 하나님 거하시는 예배의 자리가 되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 사랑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성경을 알아갈수록 우리의 믿음이 더 단단해져 가게 하시고 그 믿음대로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